K리그 유소년 최강자를 가립니다. 이천이십삼 그라운드 앤 K리그 유십팔 챔피언십 결승전 서울 유십팔 팀과 수원 유십팔 팀의 맞대결, 이상윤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지금 저희 중계석 양쪽으로 울려 퍼지는 응원으로 중계석에 있는 저희의 가슴이 지금 울리고 있습니다.
정말 대단합니다.
예, 정말 대단한 경, 어, 응원전을 보여주고 있는 양팀.
와.
자, 오늘 경기 나서는 양팀 선수들을 만나보시죠. 먼저 서울입니다. 윤규 골키퍼, 원서현, 최준영, 김유건, 민수영, 미드필더의 배현서, 김전태수, 민지훈, 그리고 최전방에 박선욱, 이재민, 송준혁 선수가 나섭니다.
사삼삼인데요. 이재민 선수, 송준혁 선수, 박선욱 선수가 공격의 세 명을 진두지휘하고요.
네,
배현서 선수, 김전태수 선수, 민지훈 선수가 허리를 책임.
수원의 베스트 일레븐입니다. 김현 골키퍼, 황석기, 정성민, 나영우, 이건희, 유종석, 임현섭, 권태성, 그리고 김도현, 홍진민, 여민준 선수가 나섭니다.
똑같은 사삼삼 포메이션, 포메이션입니다.
네.
골키퍼는 김현이고요. 황석기, 정성민, 나영, 나영우, 이건희 선수가 백포 라인이고요. 유종석, 임현섭, 변태 선수가 미들 라인입니다.
네. 자, 우승컵을 사이에 두고 이제 양 팀을 상징하는 색의 리본을 각자 묶었습니다.
김준
과연 팔십 분의 경기가 끝난 후에 이제 남아있는 리본의 색은 과연 어느 팀의 색깔이 남아있게 될지.
그리고 십사 세, 십오 세, 십칠 세, 십팔 세 한국 축구의 뿌리고요.
맞습니다.
또 대한민국의 K리그의 또 산 증인들입니다.
맞습니다. 전반전 출발하겠습니다. 화면 오른쪽에 서울, 화면 왼쪽에 수원이 자리합니다. 자, 중원에서 패스를 돌려보고 있고요. 순간 속도를 높이면서 왼쪽을 파고 들어가 봅니다. 계속 뛰어 올라갑니다. 그리고 크로스 올라옵니다. 자, 처리되지 않았어요.
또 자, 살아있어요.
잡아냈어요.
반대쪽인데요.
돌아서면서 반대로 그대로 흘러가 버렸습니다.
오! 야, 지금도 어려운 상황에서 왼쪽 측면에 돌파가 됐고, 아, 여기서 속도를 붙였죠? 어려운 상황에서 크로스가 만들어졌거든요.
어, 그렇습니다.
야, 지금도 클리어를 한, 한다는 것이 원소현 선수가 확실하게 clearing 못했거든요.
그렇죠.
각이 없었어요.
아, 예.
야, 이거 들어갔다면 <laughs> 클린 브레이크 들어가네요.
그래서 가운데 넓은 공간을 만들어 줬습니다.
지금 골키퍼서부터 빌드업하는 이런 장면들은 너무 괜찮아요.
어, 그렇습니다.
예, 아, 잘 열어줬어요.
오른쪽 좋은 연결이 됩니다. 그리고 속도를 높이면서 수비 한 명을 제껴내는 상황 그대로 연결이 되면서 가운데에서 앞으로 연결을 해줬고요. 아, 패스가 다리에 걸리지 못합니다. 자, 왼쪽 좁은 공간 그대로 라인 따라서 돌파를 해냈습니다.
아, 괜찮아요. 잘 열어줬는데요.
옆으로 살짝 내줬고요.
연결 괜찮아요.
박스 안까지 연결이 됐습니다.
찬스네요.
그대로 슛! 수비에게 막힙니다.
네. 어, 왜?
왼쪽 대각으로 길게 박선욱.
어, 잘 들어섰어요.
가운데로 내줬고요. 등지고 돌아섰습니다.
어, 찬스예요.
이재민 내줬어요. 오른쪽 열렸습니다.
찬스네요. 자, 열렸어요. 슛!
슛!
네.
따버립니다. 오른쪽에서의 결정적인 기회를 맞았던 송준혁.
자, 을 해야 되는 지금 에프씨서울이에요.
네.
자, 이 공격 작업이 잘 만들어지면 충분히 골 만들어낼 수 있네요.
오, 그렇습니다.
예.
자, 뒤로 빼줬고요. 왼쪽을 바라보면서 패스를 이어봅니다. 원서연 다시 가운데로 보내줬고요. 가슴 트래핑 뒤에 수비에게 막힌 가운데 빠르게 걷어냈습니다. 그리고 라인 밖으로 나가면서 서울의 공으로 다시 이어지겠습니다. 자, 이재민 선수를 중심으로 한 공격을 계속해서 이어가 보고 있는 서울이고, 자, 수원 먼 거리에서 길게!
오, 영리한 슈팅이었어요.
오! 아, 예.
예, 골키퍼 나온 걸 봤잖아요.
그렇습니다.
어, 자신 있게 잘 때려줬어요.
어, 그렇죠.
예.
자, 이런 또 과감한 도전 뭐 나쁘지 않습니다. 더 많은 경기, 더 많은 또 경험을 통해서 그렇게 또 시야를 넓혀가야겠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지금 어쨌든 어, 네.
어, 제껴내는 윤규 골키퍼. 자, 수원의 압박에 당황하지 않고, 오, 수원이 뺏어냈어요.
저 패스 됐어요, 연결됐어요.
공격 숫자가 더 많습니다.
찬스요. 슛.
먼거리 오른발 슛! 아, 따버립니다. 상당히 아쉬워하는 홍진민.
수원 선수 멀리서 보면요, 리틀 나상호 선수 같아요.
아, 그러네요.
아, 보는데 저게 이제 조금 깨면 이제 진짜 나상호 되는 거죠.
예. 어, 그렇죠.
예.
예. 자, 왼쪽 붙여줬어요.
자, 열렸어요, 열렸어요, 열렸어요.
한번 접어내면서 강하게 오른발로 감아 때려봤습니다만 벗어납니다.
가는데요. 오호! 살짝 빗나가네요.
그렇습니다. 반대쪽 이제 파포스트를 보면서 오른발로 감아 잡았는데요. 살짝.
선수들에게 메시지를 전달하는데 어, 이런 부분은 제가 봤을 때는 아주 좋은 부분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오른쪽 길게 넘겨주면서 여민준에게 넘어왔어요.
야, 여기서 이게 올라가야죠.
여민준 뒤로 내줬습니다. 이건희 크로스 반대쪽 헤더.
반대쪽이에요.
수비가 먼저 걷어낸 가운데 헤딩 경합. 자, 다시 한번 왼쪽에서 공을 차지해냈습니다. 두 선수 수비 사이를 뚫어보려고 했는데요. 여의치 않았고 흘러나오는 공 이대로 전반전이 마무리됐습니다. 자, 이천이십삼 그라운드 앤 K리그 유십팔 챔피언십 결승전 수원과 서울, 서울과 수원의 맞대결 일단 득점 없이 전반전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두 팀 다 어, 전력적으로 어, 우승권에 있는 팀이긴 맞아요.
네.
예, 조금은 그 뭐랄까요? 어, 백 퍼센트 전력을 다 하지 않았죠. 자, 이제 후반전 사십 분 남았어요.
네.
이 사십 분 안에 결정을 지을 수 있는 찬스를 만들 수 있는 두 팀이 대결입니다.
그렇습니다.
세일로 사무엘 선수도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
어, 그렇습니다. 예.
예.
어, 지금 사무엘 선수는 사실 이제 코트디부아르 국적의 선수인데요. 난민 지위를 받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렇죠.
자, 일단 후반전 출발하겠습니다. 화면 오른쪽에 수원, 화면 왼쪽에 서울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제 감독들의 또 지략 대결이잖아요.
네.
예, 얼마든지 또 결정을 질 수 있는 선수 투입이 승부에 어 파울 맞아요.
아, 왼쪽 내주면서 나가는 과정에서 걸려 넘어졌고 수원이 좋은 위치에서 프리킥 기회를 얻어냈습니다.
파울 맞아요. 그렇죠. 자, 이러면 필드 골을 만들기가 쉽지 않다면 지금 이렇게 정지된 상태에서 결정을 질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야 돼요. 아, 몸, 몸싸움도 치열하네요.
김도영. 김도영 감아 올렸어요. 짧았고.
자,
자, 정면에서
잡아내면 역습 가야죠.
자, 여기서 앞으로 길게 넘겼고요.
여기서 오, 잡아낼 수 있어야 되는데요.
자, 뛰어가는 양팀의 선수들 멀리 나와서 김현 골키퍼가 과감한 선택을 합니다.
자, 누가 먼저 가냐? 네. 지금 아주 빠르게 잘 나왔어요.
아, 예.
네.
바로 던져주면서 공격을 전개합니다. 먼 거리에서 감아 올렸고 김현 놓쳤어요.
오, 놓쳤는데요. 네.
뒤에서 때려봅니다만 벗어납니다. 어, 한 번에 이어주는 패스 선택을 해봤었던 배현서 선수였고요.
어우, 순간 이거는요, 확실하게 잡아줬어야 돼요.
아, 그렇습니다.
네.
제대로 처리가 되지 않으면서 뒤 황석기 앞으로 보내주면서 돌려받았습니다. 안쪽으로 다시 넣어줬고 황석기에게 다시 한번 넘어왔습니다. 왼쪽에서 황석기 치고 안쪽 들어간대요. 사무엘이 먼저 공을 차지한 가운데 가운데 쪽 흘러나가는데요. 서울의 서울의 역습으로 이어집니다.
공간 열렸어요.
자, 가운데 쪽 오른쪽으로 연결을 해줬고요.
잘 봤어요.
이재민, 이재민 자, 한번 제껴냈어요.
자, 숫자 싸움 할 수 있어요. 반대쪽도 있는데요. 어?
이재민이 가운데로 열어줬습니다. 오른쪽 열어낸 공 다시 가운데 쪽 사무엘, 사무엘의 왼발 슛! 오른쪽 살짝 벗어나는 사무엘의 슛이었습니다.
야, 지금도 터치 이후에 간결한 슈팅 괜찮았어요.
자, 사무엘 선수가 과감하게 예, 자신감 있게 한번 왼발로 강하게 때려봤습니다.
야, 속도도 괜찮았는데요.
아, 예.
네.
자, 그리고 라인을 상당히 높게 끌어올려놓고 서울을 압박하고 있는 가운데 앞으로 바로 보내줬어요.
아, 잘 잡아냈어요.
수원 오른발 슛!
가는데요, 슛!
맞고 굴절되면서 왼쪽으로 흘러가 버립니다.
네.
오른손 번쩍 들어 올렸습니다. 자, 감아 올렸고 헤더 일단 골키퍼 손 그리고 오른발 슛! 오른쪽 벗어납니다. 이 볼을 뒤쪽에서 바로 오른발로 황석기 선수가 발리슛을 시도를 해봤습니다.
처음에 약간 좀 뭐랄까 그게 백 퍼센트 내가 원하는 대로 안 돼요.
아하.
아, 그러니까 지금도 가지고 있는 능력은 있는데 백 퍼센트 내가 할 수 있는 건 다 보여주지 못하는 거죠.
아, 예.
네.
자, 오른쪽에서 속도를 높이면서 올라가고 있는데요. 오른쪽에서 올려줬습니다. 이건우 선수의 크로스 그대로 반대쪽으로 넘어왔습니다. 자, 잡고 돌아서면서 올라오는 김성주 박스 안쪽 일단은 맞고 돌절 주심 휘슬을 불면서 수원에게 페널티킥을 주어줍니다.
아, 찍었어요. 찍었어요. 네. 야, 지금도 과감하게 돌파하는 장면이었는데 만들어내네요.
네, 그러네요.
네. 여기서 패스를 진짜 빠르게 좋은 판단이 너무 좋았고,
네.
자, 지금 이제 김성주 선수가 양발을 사용을 해서 툭툭 차고 한번 들어가 봤었고 그 앞을 막아서고 있었던 민지훈 선수에게 걸려 넘어지면서 네, <laughs> 세심하게 공의 위치를 다시 조정을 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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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 강심장만이 찰 수 있어야 되고 자신이 만들어낸 페널티킥인데요.
음,
자, 김성주!
결승전 페널티킥 김성주, 김성주 골!
김성주! 막 들어갔어요. 네.
윤기욱 골키퍼를 뚫어내면서 첫 골을 기록하는 김성주입니다. 바로 서포터 앞으로 달려가서 크게 포효하는 김성주.
야. 어쨌든 어려운 상황에서 에프서울의 골문을 열었어요.
네, 아, 사실 윤기욱 골키퍼에게 한번 걸리긴 했습니다만 뚫어냈던 김성주였습니다.
그러니까요. 예. 야, 이건 막을 수 있었던 그런 상황이거든요.
아, 그렇죠.
야, 볼이 워낙 강했기 때문에 지금도 알았단 말이에요. 아, 너무 아쉬웠던 장면이고요.
그렇습니다. 아, 여기서 지금 윤기욱 골키퍼의 왼손에 한번 걸리긴 했는데 그대로 뚫고 나갔던 강력한 슈팅.
아이고, 네. 이, 이게 정면으로 맞으면서 튕겨 나간던지 해야 되는데 요게, 요게 안쪽으로 맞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안으로 그냥 빨려 들어갔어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사무엘. 자, 수비 한 명 제껴냈습니다.
반대쪽
올려줬어요. 반대쪽. 먼저 김현 골키퍼에게 갑니다.
얻어내는 것도 이것도 공격의 옵션이 될 수 있잖아요.
어, 그렇죠.
자, 공격적으로 좀 더 무게, 그렇죠. 붙여주고
자, 붙여줬어요. 먼저 김현 골키퍼가 바로 공을 낚아챕니다. 감독입니다. 자, 안으로 돌파를 하면서 왼발 슛! 왼쪽으로 벗어납니다.
코너킥이네요.
아, 예.
네. 아, 지금도 킥을 못하게 했잖아요.
아, 예.
압박하고 있어요.
그렇죠. 바로 가운데 쪽 연결. 뒤로 슬쩍 내줬고요.
자, 측면, 예. 아, 길어요. 또 길어요.
마지막 터치가 길게 나가면서 이렇게 경기가 마무리됐습니다. 이천이십삼 그라운드앤 K리그 유십팔 챔피언십 결승전 서울과 수원의 맞대결, 수원이 일 대 영으로.
아직 안 끝났어요.
아, 지금 수원 선수들이 아, 지금 뛰어들어가서 끝난 듯이 <laughs> 뛰어들어갔네요.
<laughs> 네. 네.
아, 예. 준 장면이 아니었나 싶은데요. 일단은 길게 걷어냈고 이제는 추가 시간에 추가 시간이 주어지고 있습니다. 자, 태클로서 끊어냈고 여기서 여기서 마무리됩니다. 이천이십삼 그라운드 K리그 유십팔 챔피언십 결승전 서울과 수원의 맞대결에서 수원이 일 대 영으로 승리하면서 첫 우승을 차지해냈습니다.
네, 결승전에 정말 그 많은 득점이 나오지 않잖아요. 예, 전혀 이 메이저 대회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이 결승전에서의 정말 어, 대미를 장식하는 건 수원 삼성이었고요.
네. 네.
예, 전승이네요. 예, 대단합니다.
그러네요. 조별리그부터 십육 강, 팔 강, 사 강까지 그야말로 모든 경기를 승리를 이끌어가면서 칠 전 전승에 올 시즌 유십팔 챔피언십 우승컵을 들어올리게 된 수원 삼성의 유십팔 팀입니다.
네.
아니야 아니야. 사진.